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인기 자전거 탑 파이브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깐 먼저 가격과 별점을 보겠습니다. 전기자전거 오 위는 NUDGE 지포스 전동 접이식 전기자전거입니다. 전륜 유압 쇼버, 스프링 안장과 미들 조인트, 가스 쇼버, 후륜 가스 쇼버로 라이딩 시 충격과 진동으로부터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팔십 밀리미터 가스 쇼버 오천 회 이상 충격 테스트를 통과하였으며 주행 시 오는 충격으로부터 관절 보호와 피로도를 감소시킵니다. 사백 와트의 강력한 브러쉬 모터를 장착하였으며 최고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와 제로백 사 점 구 초를 자랑합니다. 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적용함으로 배터리 효과가 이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에너지 회수 시스템은 언덕을 내려가거나 페달을 밟을 때 휠에 전달되는 회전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환되어 배터리에 저장되는 기술입니다. 런플랫 타이어를 적용하여 오프로드 및 험로 어디든 걱정이 없습니다. 강력한 접지력과 정숙성을 자랑합니다. 이에이비에스 디스크 브레이크를 탑재하여 강력한 제동력으로 안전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으며 타공 디스크 라이딩을 적용하여 발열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별점은 사 점 오 개이며 리뷰는 여덟 개가 달렸습니다. 전기자전거 사 위는 랑케레이시 엑스티 칠백오십 이십육 인치 접이식 엠티비 전기자전거입니다. 파스 모드 주행 시 최장거리 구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며 오 단 스피드 센서 파스 모드 탈부착이 가능한 내장형 배터리를 장착했습니다. 항공 알루미늄 재질의 프레임으로 가볍고 견고하며 에이치디 충격 완화 디자인으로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오백 와트 고속 브러쉬리스 모터로 작업 효율이 높고 저항이 작아 전기 소비량 사십 퍼센트 절약 및 등판력이 뛰어납니다. 고성능 수입산 리튬 배터리는 방수 설계와 간편한 탈부착으로 주행거리가 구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하게 합니다. 오 단계 스마트 어시스트 시스템을 통하여 정확한 신호 전송 및 전기 동력으로 편안한 드라이브가 가능합니다. 별점은 다섯 개이며 리뷰는 두 개가 달렸습니다. 전기자전거 삼 위는 이천이십이 년 최신형 크로스 접이식 전기자전거입니다. 사십 볼트, 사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와 파스, 스로틀, 무전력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쇼바 서스펜션은 독일 특유의 전문적인 기술력으로 특수 소재 펜션으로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홀더와 연결된 케이블을 통해 주행 중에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별점은 사 점 오 개이며 리뷰는 백십오 개가 달렸습니다. 전기자전거 이 위는 ENGWE 지티 파이브 접이식 전기자전거입니다. 칠 중 에어 유압 서스펜션 완충 장치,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 녹발생 방지 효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반형, 고급형, 프로형 세 가지 타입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약간의 옵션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피에스 위치 추적 및 리모컨 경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십팔 볼트 고출력 고성능 모터가 장착되었으며 피스톤 감압 장치를 이용하여 모터의 작동이 원활하고 모터와 시동 모터는 하나로 합쳐져 소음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고성능 리튬 배터리 셀과 독일 비엔에스 시스템 기술을 적용하여 출력이 안정적이고 강하며 자동차와 같은 동력으로 지속 가능한 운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원을 차체에 꽂아 직접 충전할 수도 있고 배터리 캡에서 분리하여 충전할 수도 있는 두 가지 충전 방식 선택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충전과 내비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파스, 스로틀, 무전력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있고 전후 더블 브레이크 시스템은 급제동 시에도 영민하게 안정적으로 제동시킬 수 있으며 열을 빠르게 처리하여 주행 시 안전을 지켜줍니다. 별점은 세 개이며 리뷰는 사십팔 개가 달렸습니다. 전기자전거 일 위는 에이유테크 전기자전거 스카닉 엠 이십 이십사 브이입니다. 최대 주행거리 오십이 킬로미터, 십칠 점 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 이십에 일 점 칠오의 씨의 타이어, 충전 시간은 세 시간입니다. 삼 단 폴딩으로 부피를 최소화하고 보관과 이동이 간편합니다. 에이유테크만의 독자적인 디자인으로 완성한 배터리백은 탈부착이 간단하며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최대 사 단계까지 표시되는 배터리 표시 기능으로 운전자의 편의를 높였으며 시마노 칠 단기어는 주행 환경에 맞는 기어 변속을 지원합니다. 브레이크 레버를 잡는 것만으로도 후륜 모터의 전력이 차단되어 안정적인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휠과 타이어는 이십에 일 점 칠오 규격을 사용하고 켄다 타이어를 사용하여 주행성과 승차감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별점은 네 개이며 리뷰는 삼백일 개가 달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전기 자전거 다섯 가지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이 반영된 만큼 참고해주시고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출퇴근용과 가까운 야외로 이동하실 때는 전기 자전거만 한 것이 없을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링크와 홈페이지는 아래 더보기란을 열어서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